안녕, 수공닷컴의 성우쌤이야. 오늘은 어, 중학교 일 학년 과학 부분 중에서 현미경의 배율과 시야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네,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 여러분들 그 교재라든지 학교 교과서를 보면 현미경의 구조와 기능 같은 거 있어. 그런 것들은 조금 자주 보면서 암기를 하면 외워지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은 생략을 할 거야. 조금 아이들이 계산하는 거라든지 이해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미경의 배율과 시야. 현미경, 배율. 현미경은 왜 사용을 할까? 실험실에서 작은 것을 크게 확대해서 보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야. 아시겠죠? 네. 그럼 현미경의 구조 중에서 크게 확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렌즈라는 부분이거든. 근데 현미경의 렌즈가 두 가지가 있어요. 무슨 렌즈가 있죠? 접안 렌즈가 있고요. 대물 렌즈가 있습니다. 그죠? 네. 대물 렌즈는 물체 쪽에 있는 렌즈야. 일 차적으로 확대를 시켜주고, 접안 렌즈는 이 차적으로 확대를 시켜준다 했습니다. 대물 렌즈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 그래. 대물 렌즈 같은 경우는 긴 녀석이 고배율이지. 고배율. 접안 렌즈 같은 경우는 반대로 짧은 녀석이 고배율이라는 거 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현미경의 배율이라는 게 뭐냐면, 현미경을 이용해서 물체를 확대해서 볼 수 있다고 그랬는데 몇 배 확대해서 볼 수 있느냐, 그게 바로 현미경의 배율이야. 현미경의 배율이 이백이다 그러면 이백 배 확대해서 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사백 배가 될 수도 있고 뭐 백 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접안 렌즈의 배율에다가 예를 들어서 얘 다섯 배짜리, 열 배짜리, 열다섯 배짜리, 대물 렌즈 다섯 배짜리, 열 배짜리, 열, 어우, 쏘리 쏘리. 이건 반대인데, 그지? 여기가 열다섯 배, 짧은 게 고배율이잖아. 이게 열 배, 요게 다섯 배, 요렇게 있다라고 쳐봐. 접안 렌즈 요 녀석에다가 요 녀석 사용을 하면, 접안 렌즈 열다섯 배, 대물 렌즈 다섯 배짜리 사용을 하면 이 현미경은 전체적으로 몇 배? 칠십오 배의 배율을 가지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접안 렌즈 열 배짜리에다 대물 렌즈 열 배짜리 사용을 하면 전체적으로 이 현미경은 배율이 백 배라고 대답을 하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접안 렌즈의 배율 다섯 배짜리에다가 고배율 대물 렌즈 배율 열다섯 배짜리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 이 현미경의 배율은 칠십오 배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정리해 줄게요. 현미경의 배율은, 현미경의 배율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접안 렌즈의 배율에다가요, 음, 뭐죠? 네, 대물 렌즈의 배율을 곱하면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 한번 봐봐. 예를 들어서 문제를 이렇게 할게. 예를 들어서 문제를, 네, 문제를 네, 문제를. 현미경의 배율이 백 배짜리예요. 이럴 때 현미경으로 들여다봤더니 그때 보이는 세포의 수가, 세포의 수가 열여섯 개가 보이고 있어. 현미경의 배율을 이백 배로 하면 보이는 세포 수는 몇 개이겠습니까? 문제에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알고 계셔야 돼요. 뭐 계산 문제라고 하기에는 조금 허접해. 뭐 금방 할 수가 있어. 여기 한번 봐보자. 백 배에서 이백 배로 현미경의 배율이 몇 배 증가가 됐죠? 몇 배? 몇 배? 두 배. 두 배가 증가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보이는 거는 어떻게 보이느냐? 두 배. 현미경의 배율의 제곱분의 일만큼 보이는 거야. 두 배 늘어났지? 이의 제곱분의 일만큼 보이게 됩니다. 원래가 몇 개였는데요? 열여섯 개였어요. 그래서 몇 개가 보인다? 네 개가 보인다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한 문제 더 해볼게. 네, 한 문제 더 해볼게요. 현미경의 배율이 열 배짜리야. 이때 이십 개가 보였어. 현미경의 배율이 어, 몇 개라고 한번 해볼까요? 몇 배? 음, 네, 사십 배라고 한번 해봅시다. 네. 그때는 몇 개가 보이겠네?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몇 배가 증가가 됐다? 네 배가 증가가 됐다. 그럼 사의 제곱분의 일. 몇 개였는데요? 이십 개였어. 십육분의 이십, 사, 오, 이십, 사, 사, 십육. 사분의 오, 다시 말해서 한 일 점 이오 개 정도가 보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현미경의 관찰 순서, 먼저 저배율로 관찰했다가 고배율로 관찰을 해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선생님, 음, 아니다. 요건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을 해줄게. 네, 오늘은 첫 번째 현미경의 배율과 시야에 대해서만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안녕.